안녕하세요. 동영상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휴대전화에 있는 동영상 파일을 컴퓨터로 옮기는 방법을 말합니다. 방법에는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속도가 빠른 것은 직접 컴퓨터와 휴대전화를 선으로 연결해서 파일을 옮기는 것입니다. 이렇게 휴대전화에 이렇게 유에스비 연결 단자는 다 있을 거예요. 이거를 유에스비에 연결을 하면은 내 컴퓨터를 들어가 봤을 때 이렇게 휴대용 장치 이동식 디스크로 잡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음, 보통의 전화는 그냥 자동으로 잡, 잡아주는데요. 만약에 이게 자동으로 안 잡아준다면 자기 휴대전화의 회사에 들어가서 드라이버를 다운받아 설치하시면 됩니다. 방법은 매우 간단하므로 혹시 모르겠으면은, 어, 부모님께 여보-, 여쭤보시면 바로 해결해 주실 거예요. 여기에 들어가 보면은 전화기마다 많이 다른데 대부분 안드로이드 전화기는 동영상이 여기 디씨아이엠 폴더에 들어가 있습니다. 디씨아이엠 폴더에 들어가면 이 안에 폴더를 만들어 놓은 거는 사람마다 다르고 전화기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눌러보면 알 수 있어요. 뭐 몇십 개 되는 것도 아니니까. 선생님 전화기 같은 경우에는 이 카메라라는 폴더에 있습니다. 가장 마지막에 찍은 것이 밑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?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샘플로 찍은 동영상이 있거든요. 보통 전화기는, 어, 쓰리지피라는 이름의 확장자로 동영상이 저장이 됩니다. 이 녀석을 컨트롤 C 아니면은 컨트롤 X 잘라넣기 하든지 해서 바탕화면으로 옮기면 되는데, 하지만 그 전에 먼저 바탕화면에 오른쪽 버튼 누르고 새 폴더 하나 만들어서 쓰세요. 제목은 뭐 뉴스 동영상 제작, 이렇게 새 폴더를 만든 다음에 거기에다가 동영상을 집어넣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면은 예전에 동영상 수업할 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동영상 수업에 쓰이는 모든 재료들은 그 동영상을 만드는 설계도 파일과 함께 함께 움직여 다녀야지 다른 컴퓨터에서도 편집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뉴스 제작에서 만들 영상 파일을 한 곳에 모아두고 쓰면 좋습니다. 재생을 해보면은 음, 선생님 방인데, 음, 잘 재생이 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